어디까지 썼어? 난 내가 사랑을 그런 것까지 썼는데. 그만해. 아우치.
없으면
충우야, 혜인아, 소리 내면서 읽으면서.
소리 나면 드디어
할, 지,
우리는
할, 자랑, 할지, 라,
땡,
동, 아, 도, 사, 랑,
과, 이, 가, 되,
이, 어,
고.
으, 면, 소, 리, 나, 는, 구, 리, 와, 을, 리, 는, 괭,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와, 리, 가, 조용. 고,
2절 같이 읽으면서 하자.
가, 그,
내가
음,
예언하는
우리 빨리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왜 이렇게 팔 넌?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안녕, 뿌잉!
옮길 만한
또,
모든
또,
믿음이
3, 는,
있을지라도
응,
사랑이
안, 안,
없으면
부, 좀,
내가 아무 아무것도 아니요. 손 아프다.
그러니까 나 좀 쉬었다가 해.
나 반페이지도 손 아픈데 어떻게 하니? 너는 어떻게 했니?
여기 이렇게 한 10초 정도 쉬었다가 다시 하고 10초 정도. 제가 이렇게 내 손 엄청 차가운데.
나 3절 해야지.
아, 먼저 하는 거 없다. 없지.
그런 거 안 정했잖아.
아니, 학교에서도 그렇게 했어.
<laughs> 여긴 학교가 아니잖아.
아니, 그래도 그렇게 하면 진도가 같이 안 나가잖아.
너 기다릴 거야, 3절 쓰고.
아니, 나 3절 안 써.
여기 다 찍히는데?
나 오늘은 1, 2절까지. 자, 그러면은 우리 자, 적은 거 읽고 오늘 기억절 적는 시간 마치자.
나 다 했어요. 여기까지.
그만. 한꺼번에 다 하면은 다음에 재미없어.
7일.
자, 하겠습니다. 시작. 고린도 전서 13장 1절로 2절 말씀.
고린도전서 1절. 에?
오늘 1, 2절 했으니까.
1절로 13절.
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아멘.